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댓글로 요청이 조금 있었던 여름 룩북을 찍으러 왔는데요. 먼저 시작하기 전에 시원하게 웃고 가시라고 저의 웃긴 문자 보여드릴게요. <laughs> 아니, <laughs> 남자친구한테 보내려는 문자를 그 제가 보통 문자를 남자친구랑만 하거든요. 그래서 문자함에 맨 위에 항상 남자친구가 있어요. 그래서 <laughs> 남자친구 겠거니 하고 이제 문자를 보냈는데 이런 스튜디오 사장님한테 <laughs> 보내버린 거예요. 아무튼 오늘 여름 룩북을 가져왔는데 일단 제 취향은 좀 여름에는 무조건 슬리브리스. 저는 슬리브리스 처돌이라 여름에 무조건 나시만 입고요. 오늘 룩북도 다 top이 나시밖에 없습니다. <laughs> 그리고 저는 빈티지를 되게 좋아하는데 오늘 룩북이다 보니까 좀 다른 분들도 보고 구매를 하실 수 있을 만한 제품을 가져와야 하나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일단은 제 취향을 진짜 보여드리고 싶어서 빈티지인 제품들은 아, 이런 식으로도 입을 수 있구나라고 그냥 아이디어 참고용으로 봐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제가 좋아하는 취향은 그 여자들만 가지고 있는 몸에 이런 바디 라인이 보이는 실루엣을 되게 좋아합니다. 그래서 그런 제가, 제가 정말 좋아하는 느낌 위주로 준비를 해봤고 이번 룩북 영상 보시고 또 좋은 아이템들, 좋은 아이디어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아, 그리고 제가 삼각대랑 화장품이랑 막 액세서리랑 이런 거를 챙겨놓고 안 가지고 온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저 틴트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서 빨리 찍어야겠어요. <laughs> 여튼 룩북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위아래 둘 다 자라 키즈 제품인데 제가 유튜브에서 자라 키즈 제일 큰 사이즈가 어른들도 입을 수 있다 이런 영상을 봐서 얼마 전에 오월달인가 유월달에 자라 세일했을 때 한번 가봤었는데 아무리 봐도 성인이 입을 만한 게 없는 거예요. <laughs> 이렇게 작은 걸 어떻게 성인이 입어 하고 봤는데 초등학생에서 중학생 정도가 입을 사이즈의 옷들이 한 곳에 모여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막 둘러보다가 요, 요 두 개를 봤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일단은 제일 큰 사이즈 입으면 들어간다고 했으니까 한번 입어봤는데 다행히 이게 맞긴 하더라고요. 자세히 보여드리면 이렇게 불가사리랑 뭐 골뱅이 같은 게 있고 이렇게 니트처럼 짜여져 있는데 안에는 이렇게 천이 덧대어져 있어서 이게 비칠 걱정이 없어요. 그리고 뒤에는 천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약간 비키니, 여름에 비키니 같은 거 놀러가서 입을 때 그 위에 입으면 예쁠 것 같다 했는데 안에 천이 있어서 그냥 단독으로 평상시에 입어도 괜찮을 것 같고, 팬츠는 이렇게 홀이 나 있는 건데 뒤에는 없어요. 뒤에는 없고 앞에만 이렇게 포인트로 되어 있고, 기장도 되게 길어서 성인이 입기 충분합니다. 너무 잘 늘어나고 너무너무 잘 산 것 같아요. 여름 휴가 가서 입어도 너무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 첫 번째 룩입니다. 이번에는 진짜 진짜 심플한 룩인데요. 이 룩의 포인트는 이렇게 뒤에 있습니다. 그 위에는 자라 top이고 밑에는 빈티지로 구매한 진인데, 제가 빈티지를 좋아하는 이유가 이런 low-rise가 요즘 브랜드에서 살짝 찾기가 힘들거든요. 근데 이 빈티지 진은 이렇게 뒤에서 봤을 때 이 low-rise가 주는 그런 매끈한 느낌이 있거든요. 저는 그게 너무너무 좋아서 이렇게 룩을 가져왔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좋아하는 블랙으로 위아래를 입어봤는데요. 이렇게 one off shoulder 제품인데 한쪽 끈이 이렇게 꼬임이 들어가서 포인트로 입기 좋은 top이고, 이렇게 옆에 지퍼가 여기까지 열려서 편하게 입기 좋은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 스커트는 외태그 제품인데 외태그가 모델분이 하시는 브랜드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연히 그 브랜드를 알게 됐는데 역시 모델분이 하셔서 그런지 옷들이 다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좀 타이 디테일이 들어간 제품 하나 사고 싶었는데 마침 있길래 제가 또 최근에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또 힙이랑 허벅지가 조금 있는 편이라 이렇게 짧은 치마는 살짝 부담스럽긴 하거든요. 그래서 항상 그 가디건이나 겉옷 같은 걸 허리에 두르고 나가는데 얘는 속바지가 달려있어서 너무너무 편하고 좋고, 속바지도 그냥 민자 면이 아니라 이거랑 같이 세트로 입은 top이 있거든요. top이랑 동일한 소재의 팬츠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나만 아는 디테일이 있어서 되게 입어보고 좀 좋았던 제품이에요. 이것도 위아래 둘 다 자라 제품인데 아까 보여드린 자라 키즈 제품 살 때 같이 샀던 제품이에요. 근데 얘는 키즈 아니고 성인용. 딱 이거 둘 다 한 피스씩 남았던 것 같아요, 매장에.
그래서 아, 이거 무조건 사야겠다 하고 입어봤는데 이 top이 소재도 되게 도톰하고 워싱도 들어가 있어서 딱 여름에 포인트로 입기 좋을 것 같았고 이 팬츠도 되게 꼼꼼하게 짜여져 있는 니트 소재라 너무 짧을까 걱정했는데 나름 내려 입으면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얘는 특히 비키니 입을 때 cover-up으로 같이 입어주면 좋을 것 같아서 그냥 바로 입어보자마자 너무 예뻐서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 벨트는 타카라바코 제품인데 이거를 인스타 둘러보다가 어떤 청바지 브랜드 룩북에서 이 벨트를 산 거예요. 그래서 그 청바지 브랜드에다가 디엠을 보냈어요. 이거 벨트 너무 예쁜데 혹시 어디 건지 알 수 있냐고. 근데 친절하게 타카라바코 제품이라고 알려주셔서 사이트를 둘러보는데 타카라바코가 벨트 전문 브랜드더라고요. 그냥 벨트만 하는? 이렇게 메탈릭한 포인트들이 달려있어서 너무 예뻐서 그냥 어떤 룩에든 다 포인트로 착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바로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 보라색을 키 컬러로 입어본 룩이었습니다. 여러분, 저 틴트가 점점 지워지고 있는데 그냥 모르는 척 해주세요. 이 top은 제가 저번 오프라인 쇼핑 영상에서 구매했었던 퍼스널 랭귀지 top인데 이렇게 끈으로 묶을 수 있는 halter top인데 이 끈이 되게 길어서 뒤에서 보면은 이게 더 예쁘더라고요. 근데 이게 여성스러운 느낌이 좀 들어서 이렇게 통이 되게 큰 sweatpants로 조금 여성스러운 느낌을 다운을 시켜줬는데 되게 두께감 있고 탄탄한 통이 넓은 sweatpants라는 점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여성스러운 느낌 눌러주고 싶을 때 모자도 자주 착용하는데 이거는 케이스어랏 제품이고 그런 느낌이에요. 이게 사람마다 얼굴형이 다 다르니까 나한테 어울리는 모자 찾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근데 제 꿀팁은 일단 좀 크게 쓰세요, 모자를. 이렇게 뒤에 조절이 되어 있잖아요. 제가 한번 제 두상에 딱 맞게 한번 써볼게요. 딱 맞게 쓰면 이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약간 해병대 같잖아요. 근데 얘를 좀 크게 조절을 해볼게요. 한 요 정도로 조금 넉넉하게 쓰면 아까보다 훨씬 낫고 좀 더 스타일리시해 보이는 느낌이 들죠. 그리고 두 번째는 푹 쓰세요. 푹! 그냥 하나 좀 별로다 하고 이렇게 쓰면은 살짝 마을 이장님 느낌? <laughs> 그런 느낌인데 얘를 푹, 푹 쓰면 훨씬 더 스타일리시해 보이거든요. 집에 디자인은 예쁜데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은 모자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일단 사이즈를 조금 크게 하시고 그다음에 푹 눌러서 써보세요.
그러면은 훨씬 예쁘게 쓰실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케이스어랏에서 이거 선물로 보내주시면서 영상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할인 쿠폰 받으실 수 있는 링크를 주셨어요. 제가 여기 더보기란에 적어둘 테니까 나중에 구매하실 때 꼭 할인 추가로 받아서 구매하세요. 제가 룩북 콘텐츠도 처음 촬영해보고 마이크도 제가 그 충전기 꽂아둔 채로 그냥 집에 두고 나와서 바보처럼, 그래서 조금 걱정이긴 한데 그래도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셨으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다음에 더 퀄리티 있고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봐주셔서 감사해요. 안녕.